그럴 수는 없어. 뭐지? 뭐지? 뭐지?
지금부터 온사이드 인터뷰.
시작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이렇게요? 아, 이렇게요.
지금부터 온사이드 인터뷰.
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칠 세 대표팀 주장 김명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십칠 세 대표팀 부주장 홍성민입니다.
어, 마지막 준비이고 또 유럽 팀들과 하는 경기고 좀 설레고 되게 기대가 됐었어요. 어, 저희가 좀 어느 정도 수준인지도 보고 싶었고 되게 궁금했어요. 저희가 정말 월드컵에서 가능성이 있을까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저희가 딴 팀보다 뭐 개인적으로나 개인 기술이나 이런 건 안 좋을 수도 있어. 팀 열한 명이서 싸우는 건 어느 팀보다는 제일 좋다고 생각해요.
저희 팀 철학이 도전적이고 주도적이라는 철학이 있는데요. 편성 감독님께서도 항상 경기 전에 뭐 실수를 해도 괜찮고 골을 먹어도 좋으니 도전하고 상대에게 절대 지지 말고 지더라도, 지더라도 또 도전하고 이렇게 저에게 자신감을 좀 심어주시고, 그리고 또 십칠 세라는 나이에 지금부터 벌써 뭔가 실수가 두렵다는 이유로 좀 소극적으로 하다 보면은 뭐 발전도 없다고 하시고 저희 팀 철학에 맞게 어떤 상황이든 좀 도전적으로 공격적으로 하려 하는 편인 것 같아요.
그런 건 안 하고요. 빌드업 상황에서 항상 감독님이 빌드업의 시발점이 골키퍼라고 하시고, 저희 팀에선 골키퍼랑 센터백이 공격의 시작점이기 때문에 빌드업이랑 그 발밑을 강조하셔서 빌드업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
감독님 개인 철학을 저희에게 첫날부터 공, 공유를 해주셨는데, 첫 번째가 이제 가치라는 거였는데, 이게 개인의 성장, 그리고 팀의 성장, 그리고 개인이 성장하고 팀이 성장했을 때 결과로 이루어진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었는데,
잉글랜드랑 마지막 날 경기 때 실제로 봤을 때는 좀 놀랐어요. 진짜 거의 다 백팔십오 이상에 달리기도 빠르고 키도 크고, 경기 들어가 보니까 저희가 더 주도하는 경기가 돼가지고 충분히 그냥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소집하면 여기서 기차 타고 가야 되잖아요. 예매나 기차를 어디서 타고 이런 걸 잘 못해요. 명준이가 웬만한 건 아니 부모님처럼 케어를 해주고 그런 게 항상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
잘하는 건 아니고 그냥 막상 찾아보면 쉬운데 귀찮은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아요.
아니, 제가
그래서 그냥 제가 좀 빠르게 빠르게 정해놓고 이렇게 계획을 짜놓는 편이어가지고 막 야, 성민아 막 이번에 몇 시차 타는지 아냐고 하면 얘는 아직 생각을 안 한 건데 저는 이미 생각을 하고 이것까지 타자까지 해놓는 상태고, 그러니까 막 좀 더 제가 막 챙기게 되고.
전 이엔에프피.
어.
기억은 안 나는데 <laughs> 뭐 제이만 기억나요, 제이.
너무 현실적으로.
아, 너무 현실적이에요?
요즘 말로 하면 뭐 드립이나 이런 그냥 개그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런 장난으로.
안 받아줘?
네, 약간 잘 안 받아줘요.
<laughs> 아니.
약간 받아주긴 하는데 약간 현실적인 게 많아요. 그럴 수는 없어.
그럴 순 없어.
축구 빼고요.
그지?
저는 옷이요. 어플 들어가서 위에 거랑 밑에 거랑 막 어? 예쁘네 하면 그냥 담아놓다가 담아놓은 것끼리 그냥 사서 원래 있던 거랑 이제 일치를 해요. 고등학교 왔는데 저는 그냥 추리닝 입고 다녔거든요, 처음. 근데 애들 다 옷도 예쁘게 입고 해가지고 어? 나도 따라 해야겠다 하고 그냥 그때부터 관심 많았어요.
포철고 축구부가 옷을 잘 입어요. 뉴진스 한이 좀 예쁘신 것 같아요. 근데 무대를 막 찾아서 보진 않는데 그 짤로 조금씩 이렇게 돌아다니는 걸 보긴 했는데 노래는 워낙 좋아가지고 원래 듣고 있었는데 그런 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에서 짤로 보다 보니까 되게 좀 관심을 갖게 된 것 같아요. 뉴진스 한이님, 한이님은 뭐 <laughs> 너무 귀여우시고 춤도 잘 추셔서 좋아합니다. 운동장 가면은 그 딱 입구 오른쪽에 그 황희찬 선배님 그 발전 기금 이렇게 하면서 이름이 나와 있는 게 있는데 보면서 좀 저렇게 되고 싶다, 저기에 제 이름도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. 뭔가 좀 그 선수가 하는 거를 좀 따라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닮았다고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해리케인 선수 약간 연계 플레이에도 되게 강점이 있는 선수라서
롤모델은 없는데요. 시기에마다 잘하는 선수들을 좋아해요. 요즘 뭐 김승규 선수도 잘하고 조현우 선수도 잘하고 <laughs> 제가 대표팀에서 몸이 약간 좀 살집이 있으니까 그러면 이운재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운재, 저희 코치님이 이운재 선수랑 같이 계셨거든요. 이운재 선수는 자기가 안 뜨는 거는 다 나간 거라고. 근데 제가 또 그 말을 많이 하거든요.
저랑 슈팅을 하면은 제가 못 이렇게 아깝게 빗나가는 공을 차면은 내가 안 뜨는 거는 다 나가는 볼이라고.
네, 이훈, 이운재 선수가 워낙 위치 선정을 잘 잡으시니까 그것 때문에 이운재 좋아해요.
저희 팀 센터백 친구들 얘기하고 싶은데 일단 강민우 선수는 되게 스피드가 엄청 좋아가지고 뭐 빠른 공격수, 잉글랜드에서도 엄청 잘하는 공격수들이 있었는데 뭐 사이드백 친구들도 그렇고 그 선수가 정말 안 보일 정도로 되게 잘 막아줬거든요. 그래서 뒤에서 저 위에서 보면서도 되게 뭔가 안정감이 있는 모습이 있는 것 같아요. 저희 수비수들이.
저는 저희 팀 스물한 명 다, 왜냐면 그날 경기마다 감독님이 전략을 짜시고 전술을 짜잖아요. 근데 이번 스페인 때는 모로코 때는 조금 틀렸어도 잉글랜드랑 벨기에 때는 저희가 준비하자는 대로 저희가 어디를 공략하자, 어디가 얘네 스페셜한 선수니까 얘한테 못 가게 하자, 그거를 애들이 다 전부 잘 수행해 준 것 같거든요. 약간 옛날 한국 축구 모습이 좀 보였던 것 같아요. 저희 경기 플랜에 들어가는 게 그거거든요. 한국 축구의 디엔에이, 한국 축구의 투지 이런 게 많이 들어가거든요. 딴 것보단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항상 강요하셔서 약간씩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요. 명준이는 워낙 요즘 말로 하면 뭐 팀에서 일 인분 넘게 하는 뭐 한 삼 인분? 한 삼, 사 인분 혼자 하는 선수고, 또 명준이가 멀티 포지션이 돼가지고 어느 포지션에 있든 잘 수행을 해주고 같은 팀 동료이고 또 같은 대표팀 주장이니까 제일 믿음이 가요. 무슨 일을 하든 항상 뭐 솔선수범하고 성실한 모습이 운동장에서 잘 나오는 것 같아요.
뭐 성민이는 제가 한 번씩 하는 얘기인데 성민이가 이제 자신감이 조금 떨어졌을 때마다 제가 실제로 같이 경기를 뛰었던 골키퍼들 중에서 제가 제일 잘한다고 얘기를 하거든요. 정말 이건 먹을 수도 있겠다 했던 거를 막을 때가 있는데, 그리고 또 빌드업에 성민이가 되게 강점이 있어서 성민이부터 시작해서 저에게까지 볼이 오는데 되게 잘 수행이 되는 것 같아요. 성민이 덕분에. 그래서 팀의 이제 템포도 올라가고 그래서 경기 템포에도 성민이가 많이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요.
아, 변성환호의 축구가 성공하지 못해도 틀리지 않았다는 거 보여주고 싶고, 또 남자 유십칠 월드컵 최고 성적이 아마 팔 강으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저희 팀 목표가 사 강이거든요. 예, 유십칠 남자 대표팀 기록도 깨면서 저희 팀 목표도 이룰 수 있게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좀 저희 팀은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목표를 이번에는 정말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 팀이 하고자 하는 것을 잘 수행해가지고 정말 목표를 이번에는 꼭 이루고 마지막을 함께하고 싶습니다.
저희 이번에 김은중 호도 사 강 갔고 또 황선홍 호도 이제 아시안게임 우승했잖아요. 이제 저희 대표팀에선 막내들이 이제 뭐 하나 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요. 트로피 하나는 그래도 동메달은 하나 들고 와야 될 것 같아요.
김명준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홍성민 온사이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